김은미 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카메라, 이 카메라 거치대 있잖아요. 카메라 거치대를, 카메라 거치대를 새로 바꿨습니다. 그동안 김은미 티비 구독자 <laughs> 여러분들 중에서 <laughs> 반갑습니다. 제가 눈이 나빠서 제 얼굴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가까이 그동안 찍었거든요. 그런데 제 지인분들이, 아, <laughs> 제 지인분들이 웬만하면 봐주겠는데 얼굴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볼 수가 없다, 이런 얘기들을 너무 많이 하셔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먼 거리에서 한번 찍어봅니다. 근데 이렇게 먼 거리에서 찍다 보니 제가 제 얼굴이 안 보여요. 그래서 제가 어떤 얼굴로 하고 있는지 잘 몰라가지고 늘 궁금해서 이렇게 <laughs> 가까이, 가까이 찍고 있었답니다. 그동안 제가 이렇게 가까이 들이대서 얘기를 하는 그 얼굴을 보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앞으로는 좀 적절한 거리에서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, 음, 두 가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 소식은 오월 십오일 금요일 날 스승의 날이죠. 이날 저녁에 유튜브 구독자 이백, 이백 명 축하 이벤트로 줌에서 저와 만나는 미팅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미팅 시간은 앞부분에는 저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, 비하인드 스토리, 줌에서 만나는 분들에게만 나눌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한 이십 분 정도 나눌 거고요. 그리고 참여하시는 분들과의 어떤 네트워킹의 시간, 서로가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해서 좀 알고 함께 연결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그리고 사전에 보내주신 큐 앤 에이 질문들이 있는데요. 그 질문들에 대해서 나누고 또 즉석에서 참여하시는 분들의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. 어, 어떤, 음, 어떤 시간이 될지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. 저는 늘 만나는 분들과 새로운 그 만남 속에서 굉장히 특별한 만남들을 지금까지 해오고 있고요. 이번 줌 미팅을 통해서 만나는 분들 한 분 한 분과 또 어떤 만남이 될지, 어떤 의미 있는 시간이 될지 기대하고 있습니다. 또 그 모임에 참여하시는 분들과 이어서 온라인 독서 모임이라든지 다른 어떤 그 모임으로 확대되고 그렇게 또 지속하는 그런 만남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월 십오일 유튜브 구독자들과 함께하는 김은미와 만남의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여러분 참여하고 싶으신 분은요, 카카오 그 아이디가요, 마음스쿨이에요. 네, 카카오 친구 추가 마음스쿨로 해주시고요. 참여 의사를 나타내 주시면 제가 줌 그 미팅 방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. 어, 참고로 근데 제가 줌을 아직 좀 익숙하지가 않아요. 줌 안에서의 강의는 익숙한데 줌을 초대하고 링크를 보내고 이런 게 좀, 네, 좀 서툴 수 있어요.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요. 네, 어쨌든 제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요일 날 만나요.
두 번째는 제가 오늘 계약을 하고 왔어요. 부동산 계약, 임시 계약을 하고 왔고 내일 이제 정계약을 하는데 평촌에 평촌역이라고 있습니다. 평촌 신도시에 평촌역에 작은, 아주 작은 아담한 그 김은미 마음성장학교 코칭심리 아카데미 연구소를 계약을 하고 왔어요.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좀 더 다양한 분들과 좀 더 자주 만나고 의미 있는 시간들 많이 풍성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평촌, 안양, 군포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, 과천, 또 어디 있을까요? 산본, <laughs> 네, 가까이 계시는 분들하고도 더 친밀한 관계 안에서 어, 자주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. 또 좋은 장소, 편안하고 따뜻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응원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금요일날 만나요.